촉촉촉촉촉촉촉촉촉 하면 승리까지. 슛! 슛! 아, 이러면 그냥 조준경 갑시다. 여기다 공격 속도 올려줄게요. 아, 조준경 좀 안 좋은데? 와, 미친. 야, 이거 지금 방금 전에 싸우면서 채팅을 친 거야? 정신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여기다가 독사의 품격까지. 아, 근데 일 라운드 패배는 뭐 국룰이긴 해.
무자비한 오늘 소개합니다.
이건 백사십 퍼센트 스킬 가속 두 개, 백사십 퍼센트 무력 맞아. 여기다 행운 파편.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어, 얘는 공격 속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늘리는 겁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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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이거 사신의 대가 할게요. 없어요. 진짜 미안합니다. 여기다 추가 능력치. 이거는 치명타도 높죠? 이거 치명타가 있습니다. 예. 근데 좀 세지긴 했어요. 사신의 대가 때문에. 근데 나였어도 이거 근데 심파가긴 함. <laughs>
시작하세요.
결과는 하나뿐이지.
오케이, 그쵸? 원거리에서 때려주고 이러면 승리까지 좋습니다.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음. 자, 추가 능력치. 이거는 공격력 먹어주겠습니다. 이거 무력 파편. 치명타, 치명타까지. 치명타 팔십오 퍼센트.
전사를 만드는 법이죠.
Good. 그브를 우리가 죽일 수 있을까?
결투 시작!
제가 그브보다 사거리가 긴가요? <laughs> 네, 그거 모르겠네. 똑같나? 카트. 에어본. 이러면 승리까지. 좋습니다.
멋진 승리를 거뒀네요.
음. 능수능란이 맞겠죠? 그죠? 일단 능능 가겠어요. 능능 가고, 자, 추가 능력치. 이거는 공격력까지 올려줄게요.
어서 피하세요.
오, 씨, 아! <laughs>
라운드 종료.
자, 추가 능력치. 이거는 불굴파편.
근데 치명타 그만 먹을 때 되지 않았나요? 그죠? 이거 공격속도 조금 먹어줄게요. 그리고 귀중한 파편? 아니 행파를 먹어놔가지고 육십사 퍼센트 먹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능력치 마지막으로 백 퍼센트 신속 치명타까지. 오케이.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laughs> 알고, 알고 있습니다. 예. <laughs> 음.
시작하세요.
고수냐? 잡을 수 있지. 그쵸? 까비. 이 라운드에 먹었어요. 이 라운드에. 사장님 플래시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듯. 와우.
링이 좁아집니다.
개빡 고수인데? 찰 수 있나? 나이스 샷. 이러면 승리까지.
미니언 팀이 팀이 전멸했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당연히 치명타 피해량 파편 올려주는 게 정확합니다. 예, 치피 가져야죠. 게이처럼 삼 번 가서 피흡하는 거는 남의 남의 데스. <laughs> 자, 추가 능력치 공격속도 수호자의 망띠 하나 올려줄게요. 예. 우르프?
갑니다.
이 요네공이 피해진다는 사실 아시나요?
역경을 마주해.
아, 실수. 응? 상대 좀 못한다. 피하고요. 아, 까비 까비 아쉽다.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될 듯. 어. Nice shot! Good! 일단 녹서스 얘기만. 음. 처형 시간? 제가 늘 얘기하죠. 감생에서는 안 간다고. 한 번 더 돌려주겠습니다. 슛! 이러면 처형 시간 올려줄게요. 필멸자만 올리고 공속 십?
우리 모두의 번영을 위하여.
애매하네. 자, 추가 능력치. 신속 파편. 물리 관통력 먹겠습니다. 하이, 월식 가라 좀 가지, 가지 말라니까, 이씨. <laughs> 월식가락 숨질래? 일로와, 너 일로와. 잘 걸렸다, 어? 이러면 카트. 좋습니다.
미니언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골드 쌀먹까지. <laughs> 그럼 사랑이 아니고 사망을 받게 될 겁니다. 일단 인피니티 올려줄게요. 예, 그리고 원래는 물감 먹는 게 맞아요. 근데 고점은 무작위. 이러면 방어력 공격 속도까지. 그리고 약간 피업이 부족하니까 몰락도 갈까요, 님들? 어차피 공속봉 <laughs> 찬 김에 몰락도 갈까? 어. <laughs> <laughs> 창구도 못 말리는 공속이야? 좀 말려라! 씨. 이거 뭐야, 뭐에 맞은 거지? 아마
여명과 황혼을 하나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네가 이길 것 같지? 이러면 카트. 좋습니다.
우승에 한 발짝 다가섭니다. 바위게 팀이 허둥지둥 도망칩니다.
아, 너무 골고루 나오는데? 이거는 방관 하나 올려줄게요.
우리 팀이 습니다.
이러면 그 다음에 아이템 하나만 찍어와주겠습니다. 방관도 갈 필요가 없네요. 이러면 여기도 이게 뭐뭐 아, 뭐뭐였죠? 두 배, 세 배? 오케이. 일단 한번 한번 하나만 돌려봅시다. 슛! 이러면 두 배, 세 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두 배, 세 배 올리고 여기다가 몰락한 왕의 검 올려주겠습니다. 이러면 됐죠? 내가 그 죽기 전에 그 딜, 어, 그, <laughs> 그, 알죠, 알죠? 예, 그, 예. 카트. 이러면 승리까지. 좋습니다.
미니언 팀이
씹은 게 아니고 이런 건 뽀록입니다. <laughs> 그냥 랜덤 돌릴까요? 슛! 구인수 경계. 여러분들 구인수 경계. 사실 구인수가 맞죠? 예, 구인수가 더 맛있긴 하죠. 이거는 구인수 가주겠습니다. 예, 구인수 가고 물리관통력까지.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이러면 두 배, 세 배가 아니고 네 배, 열 배입니다. <laughs> 네 배, 다섯 배예요. 음. 선제 공격하면 웬만하면 이길걸?
시작하세요.
좀 무섭긴 합니다만.
빛이든 내 길.
카트. 가져갑시다. 갈 필요도 없네. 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하면 승리까지. 좋아요.
술두꺼비 팀이 전멸했습니다.
마지막은 랜덤 두 개. 슛! 위치핸드. 슛!
전투의 전율을 위해서라면 돈을
버프된 static 한번 가볼까요? 어, 마지막에 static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Static 데미지가 삼백오십. 별론 것 같은데? <laughs> 별로, 별, 별로인 것 같은데? 일단 뭐, 예. 좋다고 하니까. 야, 근데 여기는 순혈 모루네. 진짜 순혈이네, 순혈. 죽어. 궁극기? Airborne? 때리면?
진짜야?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야? <laughs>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진다고? 일단은 추가 능력치 먹어주겠습니다. 백십 퍼센트 불굴 신속, 백오십 퍼센트 마저 불굴, 백육십 퍼센트 체력 체력, 여기다 공격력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음. 좀 늦어지긴 한데? 어, 좀 애매하긴 하다. 아니, 근데 질 거 생각 못하긴 했어. 얘가 정신을 못 차리긴 했다, 그죠? 이러면 승리까지 좋습니다. 어, 이지는 아니고 hard. <laughs> Hard. 이천구백 나쁘진 않네요. 음, 좋아요. 데미지 칠만까지. 음.